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제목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성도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할까요? 우리는 스스로 의롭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녀로 태어나 백 퍼센트 죄인입니다. 삼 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는 처음부터 진노의 자녀로 본질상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크신 사랑으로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육체의 욕심을 버리고 하고 싶지 않은 일에도 순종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영광을 주신 것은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난 우리는 수치와 조롱을 당하더라도 그 한 사람에게 내 죄와 허물을 나눔으로 그를 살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의 자리에 앉게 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신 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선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받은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를 믿게 해준 힘든 사람과 어려운 환경이 최고이고 예수님을 믿게 해준 부모님이 최고의 부모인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하기 싫어도 순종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예수님을 믿게 해준 어려운 환경과 힘든 사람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임을 인정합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믿음은 선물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값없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 하나님의 상급인 구원은 오직 주님의 선물이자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것을 믿으며 백 퍼센트 죄인인 나의 모습을 회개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붙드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믿음을 선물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럼에도 여전히 백 퍼센트 죄인인 육체의 소욕에 따라 죄를 짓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상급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무서운 군인 아버지 밑에서 제 역할을 잘하지 못하면 혼날까봐 두려워하며 자랐습니다. 그러다 교회 중등부 수련회에서 예수님은 나의 모든 아픈 마음을 아신다는 설교 말씀을 듣고 너무 기뻐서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청년의 때까지 시간표를 짜서 성경 통독과 기도를 할 정도로 신앙생활에 열심을 냈습니다. 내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것 같고 또 그 대가로 제가 원하는 바를 이뤄주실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기복이고 세상 풍조를 따르는 것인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을 내도 학업과 취업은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모르고 행위에 따른 보상으로 여기던 저는 이내 우울증과 무기력에 빠졌습니다. 가사와 육아, 교회 일은 물론 저 자신을 돌보는 일도 방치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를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양육훈련을 통해 제가 백 퍼센트 죄인인 것과 인과응보의 하나님이 아닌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또한 공동체 지체들의 섬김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지체들은 저희 집에 와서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고 어지러운 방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우울증에서 벗어나 교회 소그룹 리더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힘든 지체들이 말씀을 믿지 못하고 삶의 태도를 바꾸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 답답해하며 기다려주지 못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의 옛 모습을 기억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할 선한 일이 바로 그들을 끝까지 섬기는 것임을 알고 인내하기를 기도합니다. 적용하기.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아버지께 전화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울증이 있는 지체들에게 저의 간증을 전하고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는지 묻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이 사팔이 팔공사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